한 달 예상 수입은 오십만 원에서 일억까지도 예상이 됩니다. 소셜 블레이드 자료고요. 저희도 시작해서 돈 벌어 봅시다. 왕초보도 입문할 수 있게 최대한 쉽게 알려드릴 거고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급 기술까지 얻어가세요. 제가 직접 수집한 자료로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바로 이런 영상인데요. 이렇게 쇼츠 영상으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은 이런 로파이 영상을 누구보다 쉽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로파이 검색하면 네, 이런 영상들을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오늘은 이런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로파이를 왜 사람들이 좋아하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 트렌드에서 로파이 검색량을 보면 십구 년도에는 이십오 이하였는데 코로나 시기에는 백까지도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오십 정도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로파이 음악을 왜 듣는지 챗지피티한테 물어봤는데요. 로파이 음악은 편안하면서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을 주고요. 간결하고 반복적인 멜로디는 집중력을 높이고 뇌를 안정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업이나 공부할 때 배경음악으로 많이 듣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악의 사운드가 따뜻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성적인 휴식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에서 사람들이 정말 많이 듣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드는 거 어려운 거 아니야 고민하실 텐데 정말 쉽게 알려드릴 테니까 바로 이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유튜브 진행 단계는 이미지 생성해서 그냥 캡컷에서 만드시면 끝나요. 정말 어려울 게 없으니까 한번 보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아이디어를 얻어가세요. 좀 새로운 것들도 준비를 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고요. 댓글 달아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이미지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플레이그라운드AI 검색하고요. 플레이그라운드 클릭합니다. Get Start 클릭하고 구글 아이디로 가입해서 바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사이트에 들어왔고요. 오른쪽 상단에 Create 클릭하고 모델은 Stable Diffusion 엑스엘 그냥 선택하고요. 사이즈는 칠육팔에 오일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로 사이즈는 오일이에 칠육팔로 하시면 돼요. 근데 저희는 칠육팔에 오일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옵션들은 조절해서 사용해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왼쪽에 캔버스로 되어 있는 분들은 보드 클릭해서 작업을 해주세요. 필터는 None으로 되어 있는데 클릭해서 Real Cartoon 엑스엘로 바꾸고요. 그리고 프롬프트 입력하고 Generate 클릭합니다. 이 명령어는 카페 자료실에 남겨두었습니다. 네, 이렇게 이미지가 생성이 됐고요. 이 이미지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클릭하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Generate 클릭해서 마음에 드는 거 나올 때까지 계속 생성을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또 생성이 됐고요. 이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클릭해서 먼저 저장을 해줍니다. 이어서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캡컷 검색하고요. 캡컷을 클릭합니다. 가입이 안 돼 있는 경우는 무료로 가입 클릭하고 구글 계정으로 계속하기 클릭해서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캡컷 사이트 들어왔고요. 새 동영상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십육 대 구를 선택을 합니다. 여기에는 이전에 작업했던 이렇게 이미지들이 있고요. 업로드 클릭해서 이 장치에서 아까 다운받은 이미지를 선택하고 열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가 업로드가 되고요. 이미지가 이렇게 업로드가 됐고요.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여기에 내려놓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가고 양쪽에 검은 빈 공간이 생겨서 클릭해서 이렇게 이동하고 그리고 모서리를 잡고 이렇게 키워줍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위치 맞춰주면 되고요. 아래쪽에 이미지가 오 초 정도 들어갔는데 이걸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뒤를 잡고 이렇게 쭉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너무 크면 축소 이렇게 클릭해서 줄여주고 쭉 늘려줍니다. 그리고 끝에 잡고 쭉 늘려줘요. 이런 식으로 계속 늘려주면 되고요. 음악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오 클릭하고 음악에서 로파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로파이 음악이 나오고요. 클릭해서 들어볼 수 있습니다. 저는 그냥 이걸 사용할게요. 그래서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밑에 쪽에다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오디오 파일로 들어갑니다. 음악 길이에 맞춰서 이미지를 늘려볼게요. 축소 클릭해서 이미지 뒤 잡고 이렇게 늘려주면은 삼 분짜리 로파이 영상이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들으면 되고요. 화면이 조금 밋밋하니까 효과를 한번 넣어볼게요. 편집 효과 클릭하고 반짝반짝 효과를 넣어보겠습니다. 모두 보기 클릭하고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데 은하 효과를 넣어보겠습니다. 클릭하면 이렇게 효과가 들어가고요. 이게 너무 작아서 안 잡힐 거예요. 그래서 확대 클릭하면 여기 축소 옆에 확대 클릭하면 이렇게 커지고요. 그리고 뒤를 잡고 쭉 늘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축소 클릭해서 줄여주고 끝까지 쭉 늘려주세요. 네, 그러면은 네, 이렇게 효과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하면 제작이 다 끝났고요. 영상 파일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위쪽에 내보내기 클릭하고 다운로드 클릭합니다. 그리고 천팔십 피에 그냥 하면 되고요. 내보내기 형식도 엠피포 그냥 내보내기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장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내보내기가 됐고 다운로드까지 됐습니다. 만들어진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그럼 이어서 쇼츠 영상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캡컷으로 왔고요. 여기 십육 대 구라고 있는데 클릭하고 구 대 십육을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세로 사이즈가 됐고요. 이미지를 클릭하고 이렇게 이동해서 모서리를 잡고 이렇게 쭉 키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위치를 맞춰주면 돼요. 그래서 아래쪽에 플레이 클릭해보면 네, 이렇게 영상이 제작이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내보내기 클릭해서 다운로드, 그리고 내보내기 클릭하면 쇼츠 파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내보내기가 끝났고요. 혹시 다운이 안 됐다면 다운로드 해서 다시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이 제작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기초과정은 끝났고요. 어떻게 영상 따라서 잘 만들어 보셨나요? 혹시 지금 영상보다 더 퀄리티 있는 영상을 만들고 싶다면 이어질 고급 과정도 같이 보셨으면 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어서 채널 성장 아이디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알려드린 내용은 아마 쉽게 따라서 아마 금방 누구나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올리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내 영상에 조금이라도 특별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네 가지 요소를 준비를 했고요. 이미지 scale-up에서 이미지 화질을 좋게 하는 방법, 그리고 로파이 무료 음악을 구하는 방법, 로파이 음악 에이아이 제작하는 방법, 로파이 음악을 에이아이 음악으로 제작하는 방법, 그리고 움직이는 이미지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조합을 해서 나만의 스타일을 만들어서 계속 이렇게 나가셔야 돼요. 그럼 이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미지 upscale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로 만든 이미지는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upscale 작업을 꼭 해주셔야 화질이 좋아져요. 크롬에서 디지비 닷 엘오엘 사이트 주소를 입력하고 이 사이트로 방문합니다. 그리고 왼쪽에 Tools 클릭하고 에이아이 이미지 upscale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거 클릭하고 upscale 할 이미지를 선택하고 열기 클릭합니다. 그리고 모드는 여러 개 있는데 그냥 기본으로 해놓고 submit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My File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일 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요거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하니까 완성이 돼 있었네요. 그냥 기다리지 말고 새로 고침 한번 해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클릭해서 다운로드가 됐고요. 원래 이미지가 이랬는데 upscale 해서 이렇게 큰 이미지를 얻었습니다. 이렇게 upscale해서 이용하면은 영상에 좀 더 좋은 화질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무료 음악도 다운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에 오면은 오디오 보관함이라고 있습니다. 클릭하고 클릭해서 저작자 표시 필요 없음 선택하고 LOFI, 로파이를 검색을 합니다. 클릭해서 음악을 들어보면 되고요. 다운로드는 오프라인 저장 클릭해서 다운을 받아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다운을 했고요. 이어서 픽사베이에서 로파이 검색하고 클릭해서 들어봅니다. 그리고 다운로드 클릭해서 다운을 받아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 설명란에는 네, 이 내용을 써줍니다. 그리고 royalty free music 사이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데에서 음악을 선택해서 사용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 선택하고 플레이 해보면 노래가 많이 있지 않지만 이런 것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디테일 클릭하고 보면은 이 copyright 요 문구 쓰고 사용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튜브 영상에 이 문구를 넣어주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에이아이 생성기를 활용한 로파이 음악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 아이오에서 이렇게 내용도 올려놨더라고요. 그 로파이 music의 사례, 뭐 공부할 때, 일할 때, 콘텐츠 제작, 휴식, 스트레스, 수면 보조 이런 것까지 쓰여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음악을 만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작권에 대해서는 에이아이가 생성한 로파이 음악을 사용하면 저작권 관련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써놨네요. 네, 위에 사이트 주소로 방문하고 상단에 product 메뉴를 클릭하고 오디오 tool에 에이아이 Music Generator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Generate Music Now 클릭하면 이렇게 메뉴가 나오고요. Create Music 클릭합니다. 여기에 로파이 메뉴가 준비가 돼 있어요. 클릭하면 되고 여기에서는 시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 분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Create Music 클릭하면 Generating Music 음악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음악이 만들어졌고요. 클릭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운로드 클릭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라이선스 정책을 보니까 위쪽에 Go Premium, 네, 한글로 한번 번역해서 볼게요. 무료는 두 번 노래 생성이 가능하고 개인 용도로만 사용이 가능하고요. 지금 할인 중인 구 점 구 달러짜리 사용해야 상업용 이용이 가능하고 royalty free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료를 찾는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에이아이 음악 제작하는 사이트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요. 가격 클릭해서 한국어로 보면은 여기 내용을 보면은 어떤 데는 로파이 음악을 사용할 수 없다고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가격 플랜하고 이런 내용을 한번 자세히 확인한 다음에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무료로 음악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페이스북에서 뮤직 제니라는 게 나온 게 있는데요. 여기 GitHub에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위에 주소로 입력해서 GitHub에 들어가고요. 여기 보면 두 번째 거 클릭하면 이게 삼백 초까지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Open in Colab 클릭해서 이렇게 열어주고요. Colab에 가입이 되어 있다면 바로 이런 식으로 열릴 겁니다. 여기 플레이 버튼이 있는데 이거 한번 클릭해주고요. 무시하고 계속하기. 만약에 이렇게 사용량 제한이 걸리면은 이거는 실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구글 다른 계정으로 왔고요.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실행, 무시하고 계속하기. 네, 그러면 이렇게 뭔가 막 실행이 돼요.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실행이 된 거고요. 이 밑에 보면은 유알엘 주소가 하나 있습니다. Public 유알엘 주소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MusicGen 이렇게 이동이 됐고요. 중요한 사항만 알려드릴게요. 알아야 되는 거는 input text에다가 내가 넣고 싶은 스타일의 텍스트를 넣고 generate 하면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duration은 십 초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삼백 초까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십육 초로 한번 하겠습니다. 텍스트 입력창에 로파이 경쾌하게 밝게 영어로 이렇게 해서 generate 클릭합니다. 이렇게 생성이 되고 있고요.
네, 이렇게 생성이 됐고요. 플레이 버튼 클릭해서 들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클릭해서 다운을 받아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무료 에이아이로 만든 파일은 엠피포라서 엠피쓰리로 변형을 하겠습니다. 파일 선택하고 마지막에 다운 파일 클릭해서 열기 해주고 변환을 시작합니다. 다운로드 클릭해서 사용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음악을 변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로 만든 음악이 조금 빨라서 마음에 안 들면 로파이 스타일로 바꿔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이트에 방문해서 파일 선택 클릭하고 조금 전에 다운받은 엠피쓰리 파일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열기 하면 이렇게 작업이 완료되고요. 다운로드 엠피쓰리 클릭해서 다운을 받으면 됩니다. 이게 다운이 된 거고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원본도 한번 들어볼게요. 네, 변형한 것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많이 느려졌죠? 그래서 에이아이 생성한 것도 이런 식으로 좀 변형을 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이어서 움직이는 이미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픽스버스 사이트로 왔고요. 이전에 한번 설명드려서 Get Started in Web에서 시작을 하도록 합니다. 구글 아이디로 해서 바로 가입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위쪽에 Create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미지 클릭하고 업로드 파일 선택합니다. 그리고 아까 upscale한 이미지를 선택해서 업로드합니다. 네, 이렇게 업로드가 됐고요. 프롬프트 창에 음악 들으면서 기분이 좋다고 입력을 했고요. 그리고 Create 클릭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연속으로 네 개까지 만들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클릭하고 기다리면 만들어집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클릭해서 보면 아, 네, 이건 좀 이상하네요. 이거 클릭해서 delete file 하고 그리고 두 번째 거 어, 이거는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만들어서 괜찮은 게 나오면은 여기 upscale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좋은 화질의 영상을 다시 얻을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upscale 됐고요. 여기 보면 upscale 됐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네, 클릭해서 네, 이렇게 확인했고요. 아래쪽에 다운로드 클릭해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미지도 영상으로 만들어서 사용하면 되고, 이런 요소들을 많이 넣어서 내 스타일을 좀 만들어 가보셨으면 합니다. 브라우저 캡컷에서는 안 되는 게 있어서 컴퓨터에 설치용 캡컷으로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씨 버전 캡컷에서 가져오기 클릭합니다. 아까 다운받은 영상 파일 열기 해주고요. 그리고 가져오기 클릭해서 뮤직젠에서 받은 엠피포 파일도 다운을 받습니다. 그리고 클릭해서 이렇게 밑에다가 내려놓으면 되고요. 그리고 비율을 클릭하고 십육 대 구로 변경을 합니다. 그럼 이것도 양쪽에 검은 화면이 생겨요. 그래서 클릭하고 이동해서 모서리 잡고 이렇게 키워줍니다.
그래서 딱 맞춰주면 되고요. 그래서 이동해 보면은 네, 이렇게 움직이죠. 그리고 클립을 선택하고 컨트롤 C 그리고 컨트롤 V, 그럼 이렇게 붙고요. 그래서 여기 붙여 놓으면은 네, 이렇게 튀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요걸 한번 해결해 볼게요. 두 번째 클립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 편집에 역방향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클립 반전이 되고요. 그래서 이어보면은 네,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지만 튀는 장면은 없어졌어요. 그래서 여기 축소 툴로 좀 줄인 다음에 이 두 개를 클릭해서 같이 선택해주고 다시 컨트롤 C 그리고 컨트롤 V, 그래서 이렇게 붙여 넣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클립이 완성이 돼요. 네, 좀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하죠. 마찬가지로 축소하고 이렇게 모두 선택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그리고 클립 잡고 이렇게 이동해서 붙여주면은 이렇게 긴 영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악도 한번 넣어볼게요. 이전에 만들었던 좀 더 긴 음악을 넣어볼게요. 여기 추가하고 밑에 쪽에 이렇게 놓습니다. 근데 이게 엠피포 파일이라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 오디오 추출 클릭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삭제하면 오디오 파일만 남고 지워져요. 그래서 플레이 해보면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은 네, 이렇게 해서 지웠어요. 그리고 내보내는 방법은 위에 내보내기 클릭하고 천팔십 피 하고 그냥 내보내기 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내보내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쇼츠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여기 클릭하고 구 대 십육으로 변경을 합니다. 이렇게 작아지죠? 이렇게 세로로 됐고요. 세로로 된 상태에서 이걸 하나하나 움직이기 힘드니까 클릭해서 모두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복합 클립 만들기 선택을 하면 하나로 합쳐져요. 그래서 이거 클릭하고 모서리를 잡고 이렇게 키워서 화면에 가득 넣어주면 됩니다. 플레이 해보면 네, 이렇게 됐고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내보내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내보내기 클릭하고 그냥 내보내기 선택하면 네, 이렇게 내보내기가 됐습니다. 네, 이렇게 쇼츠 영상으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왕초보부터 고급 단계까지 방법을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초급부터 고급 영상까지 만들어 보셨죠? 나만의 스타일을 찾고 조금씩 업그레이드 하시면서 발전해 나가시면 됩니다. 멈추지 말고 도전해 보세요. 오늘 영상에 대한 질문은 더보기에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집에서 돈 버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버튼 한 번씩만 클릭해 주시고 응원 댓글 달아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